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공손하게 서서 오늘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의미 깊은 날이거든요. 오늘 드디어 24년 가을 최초로 우수 제라늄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에 이렇게 많은 수상 후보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올 여름이 너무나 혹독해서 다들 죽지 않고 살아나준 것만 해도, 살아있는 것만 해도 우리는 상을 줘야 마땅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은 모두 참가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참가상 상품은 목초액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할게. 이따가 목초액 한 번씩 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별히 오늘 이제 우수상을 수상할 제라늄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번호 제24-0015 상장 우수상 성명 유지 비잔틴 퍼플. 위 제라늄은 혹독한 여름을 버텨내고 첫 꽃을 피워냄으로써 타 제라늄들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10월 15일 제라늄팩토리 대표 제리. 자, 상장을 받을 우리 학생은 나오세요. 자, 오늘 우수상을 수상한 우리 비잔틴 퍼플입니다. 비잔틴 퍼플 양에게는 제가 특별히 부상으로 이렇게 좋은 비료를 준비했습니다. 잘 안 보이시죠? 자, 우리 유지 비잔틴 퍼플이 꽃을 이렇게 예쁘게 피웠어요. 여름에 7월 달에 삽목해가지고 얘가 안 죽고 살아나고 이렇게 꽃까지 피웠습니다. 얼마나 칭찬할 일입니까? 근데 여기 꽃은 다 말라버렸어요, 이미. 예, 모피 완볼은 뭐 틀렸고요. 여하튼 그래도 이 꽃을 만개해 준 것만으로 해도 이 색상이 잘 안 잡혀요. 카메라에 원래 이런 색이 잘 안 잡히거든요. 근데 여튼 너무나 예쁘게 꽃을 피웠습니다. 꽃도 상당히 커요. 예, 보이시죠? 상당히 큽니다. 자, 우리 우수 제라늄에게는 천혜원 비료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유기농업 자재이고요. 뭐 하여튼 주면 다 좋대요. 그래가지고 또 한번 사봤어요. PPL 아닙니다. 이런 사람한테 누가 PPL을 줍니까? 미친 새끼라고 쓰는 사람한테요. 예, PPL 아니고 제가 제 돈 주고 산 천혜원 비료예요. 뭐 요거 주면 다 잘 자란다고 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우수상을 수상한 유지 비잔틴 퍼플 양에게 모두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 아, 안 돼. 뿌리 흔들려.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자, 오늘 이제 우수상 시상은 끝났고요. 자, 제가 가지고 있는 여름 삽목이들 중에 안 죽은 아이들 한 절반 정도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름에 오히려 올여름에 삽목이들이 강했고요. 모주들이 정말 미친 듯이 갔습니다. 뭘로? 끝숨무름으로. 징글징글합니다. 너는 왜 떨어졌니? 그거 좀 못 버티고 있어, 너도? 어? 아, 이런 자식. 여하튼 올여름에 진짜 삽목이들은 그래도 다 버텼는데 모주들이 끝숨무름으로 삑삑삑 다 갔고요. 아, 다는 아니에요. 한 20%, 25% 정도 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그 중에 제일 많은 수를 차지한 게 아이비 제라늄이었어요. 제가 아이비들을 굉장히 좋아해서 아이비를 한 열댓 개 갖고 있었어요. 아이비 전멸했습니다. 올여름에. 아이비 전멸해가지고 아이비는 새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로얄 블랙 로즈하고 비바 캐롤라이나, 이거 두 개는 꼭 드려야 할, 초보자분들한테 추천해요. 그 두 개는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건 다시 이제 사서 드릴 거고요. 아, 그래도 오히려 모종이들이 끝스무름 안 맞고 튼튼하게 자란 이 상황에 대해서 매우 기쁘면서 또한 궁금합니다. 왜 모종이들은, 왜 삽목이들은 끝스무름이 안 왔을까? 왜 모주들만 맞았을까? 그것이 몹시 궁금합니다. 이유를 알 수가 없네요, 저는. 근데 여러분, 갈수록 제 채널이 제라늄 연구, 재배, 실험이 아니라 <laughs> 코미디 영상 되는 것 같지 않으세요? 나 오늘 이거 찍으려고 준비하면서 갑자기 현타가 오는 거야. 아, 내가 분명히 제라늄을 연구하고 실험하고 재배해가지고 뭔가 좋은 정보를 드리겠다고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계속 개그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개그에 별로 소질도 없는데. 아, 이거 참 현타 오네. 현타 와요. 근데 여튼 오늘도 우수상 제라늄 제가 시상하는 걸로 해봤습니다. 여러분 댁에 아이들도 꽃핀 아이들 이제 나오기 시작하죠? 조금 잠잠해졌어요. 오늘은 퇴근하니까 끝식물은 딱 한 개 있더라고요. 퇴근하고 오면 보통 두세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한 개 있어서 살짝 잘라줬습니다. 거기 끝만요. 여러분 댁에 아이들도 꽃잔치 폭발하시기를, 그래서 저처럼 상 주시는 날이 오기를 제가 기도할게요. 오늘은 여기서 끝!